안녕하세요, 창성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먼저 아시죠? Wrap around라고 그래요. 제가 좀 손톱이 좀 바짝 잘라서 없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게 뭐냐면 이렇게 이건 카테고리 5 랜 케이블이에요. 랜 케이블에서 이렇게 이제 케이블에서 labeling을 하실 때 이렇게 걸으세요. 그러시면 안에는 출력되는 면이 있고 바깥에는 감아주는 거 있죠. 이걸 wrap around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출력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그렇죠? 제가 오늘 설명해야 되는 건 뭐냐면 당연히 이거 출력도 이렇게 카테고리 5나 카테고리 6 할 수 있고요. 오늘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명해 드렸는데 궁금하셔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건 이 사이즈는 우리가 42에 30이라는 사이즈예요. 저희 CFT 모델이고요. 42에 30인데 요 출력되는 요 부위 있죠. 요거는 그렇죠. 요 출력되는 부위는 여러분들 실제로 하얀 색깔로 나타내는 부위는 이렇게 30에 보시다시피 30에 15 정도 돼요. 자, 오늘은 연번이에요. 어떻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거 보시면 제가 금방 하나 뗐죠. 007, 009, 010 이런 식으로 계속 연번으로 계속 나오고 있죠. 연속적으로. 다시 제가 다시 출력했을 때 3부터 4. 그러면 이 연번 출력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되게 많으세요. 그러면 제가 연번 출력 어떻게 하는지 실제 그 고라벨 프로그램에서 하는 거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저희 구매하시면 이렇게 고라벨 프로그램을 드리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이 이게 고라벨이라는 프로그램이에요. .co.kr, godexkorea.co.kr 들어가시면 여기서 고라벨이라고 있어요. 이라고 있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고라벨 1.15 버전 뭐 이런 거 다운 받으시면 되고, 높은 버전 좋지만 저는 굳이 그냥 1.15 버전도 저는 충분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 버전 다운 받으시면 돼요. 아니 뭐 1.8 버전도 좋으시고요. 아무튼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버전대로 낮은 버전 나쁘지 않아요. 예. 다운을 받으시면 이렇게 고라벨이 나오는 거예요. 항상 고라벨에 출력을 하실 때 제가 이건 조금 전에 제가 만든 거였거든요. 여기서 보세요. 사이즈는 우리가 40에 30이라는 사이즈예요. 자, 이거 어떻게 하냐면 제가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라벨 설정에서 지금 제가 만들었죠. 너비는 42, 그리고 높이는 30 이렇게 좀 만들었죠. 그리고 라벨 용지 유형은 그냥 그렇죠. Label with gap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저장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뭐 되게 간단하죠. 자, 이 상황에서 연번은 어떻게 하시냐면 보여드릴게요. 항상 글씨는 윈도우 텍스트예요. 제가 요거는 좀 지울게요. 무슨 말씀이냐면 여기에서 윈도우 텍스트 있죠. 그렇죠? 윈도우 텍스트를 누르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누르세요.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A 다시 뭔가를 치고 싶다. 그럼 A 다시부터 아니면 A 뭐 다시면 대시 밑에부터 연번을 만들고 싶다 그러시면 뭐 대시를 안 치셔도 돼요. 없어서 그냥 대시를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그리고 항상 회전은 90도로 두세요. 이렇게. 그러면 왜냐면 아까 제가 출력면 보셨죠? 출력면 이렇게 40에 30에 요게 12까지 뿐이 안 돼요. 그래서 요 정도 벽에 물론 출력해 보시면 알아요. 여러분들이 해 보시고요. 자, 지금부터 연번 어떻게 하냐면 아까 A 저희가 글씨를 눌렀죠. 다시 보세요. 따닥 누르세요. 네, 따닥 누르셨으면 이렇게 A-가 나왔죠. 여기서 하실 거 보세요. 데이터 원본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는 아니고요. 다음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일반에서 일련 번호 있죠. 이걸 누르세요. 일련 번호 누르시면 여기 데이터에서 지금 우리가 A-1으로 눌렀죠. 그럼 A-1 요 밑으로 일련 번호를 넣어야 되죠. 자, 그러면 제가 아까 했던 걸 좀 편집을 좀 해서 없애버릴게요. 여기서 제가 모두 지우기 확인. 아예 다 지워버렸어요. 다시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편집을 할게요. 편집을 해서 데이터가 아까 보시면 0001 세 자리죠. 그럼 두 자리만 하면 한번 해볼까요? 두 자리 하시면 이렇게 바뀌죠. 근데 저희가 그냥 세 자리로 이렇게 할게요. 세 자리로 하면 그래서 0001 이렇게 나오죠. 그죠? 여기서 증감은 항상 플러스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일반적인 건 다 놔두시고요. 초기 값은 1로 하겠다. 단계는 1로 하겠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추가를 누를게요. 자, 추가를 누르면 시작 아까 0001로 시작했고 증감이고 그리고 플러스 1이죠. 그리고 요 프롬프트 있죠. 진수 이렇게 확인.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 상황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그냥 삽입 누르세요. 삽입 누르시면 요 밑에 있죠. 요 꺾는 거, 요 꺾는 거 C00 요렇게 표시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제 끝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돼요. 요 상태, 요 모양, 요거 모양, 화살표 꺾인 모양의 C001 이러면 일련 변동 붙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확인을 누르세요. 자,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아까는 A 다시만 썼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화살표 높은 방향에 뭐 C00 이렇게 붙었죠. 그럼 여기서 제가 확인을 누를게요. 자, 확인을 이렇게 누르시고요. 이제 다 끝난 거예요. 그 다음 작업은 뭐냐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프린터예요. 하나, 둘, 프린터 설정 있죠. 프린터 설정을 누르시고요. 나머지 예를 들어서 숫자, 고정 숫자는 여러분들이 몇 부 할 건가? 우리는 전 한 부만 할게요. 그리고 고정 숫자는 뭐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서 제가 15를 했죠. 인쇄 수량이 중요해요, 여러분. 그럼 여기서 인쇄를 누르시면 이렇게 처음에 시작할 때 0001로 시작할 때 나와요. 처음 시작을 보세요. 여기서 여러분들 숫자를 누르면 바로 출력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거를 나는 0001로 하겠다. 쓰는 순간 바로 출력돼요. <laughs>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자, 그럼 제가 출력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0001로 00, 이거 조심하세요. 숫자 누르면 바로 출력돼요.
보세요. 바로 나오죠. 여기에서 0001, 0002 제가 연번을 1부터 지정을 10까지 했죠. 자, 보세요. 조금 전에 제가 00, 00 세 자리에서, 그렇죠? 1번, 그리고 2번, 3번 이렇게 연번으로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주 편하게 할 수 있으세요. 글씨도 여러분들이 뭐 두 줄 쓰기까지, 글씨를 아주 작게 하면 뭐 세 줄 쓰기까지 되겠죠. 그러면 뭐 여러분들 이게 저희가 42에 30 쓰임은 저보다 더 잘하시죠. Wrap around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랜 케이블이나 아니면 케이블에다가 이렇게 네이밍 같은 거 할 때 깔끔하게, 그렇죠? 그리고 부착이 되게 쉽죠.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감을 돌려도 돼요. 그러면 절대 지워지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그렇죠? 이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labeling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창성제일 케이블 라벨 프린터기 RT200 또는 23개 모델로 저희 창성제일 아까 보셨던 CFT 4230으로 연번 출력 보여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